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김경랑 시인의 아름다운 시 시월의 플롯을 함께 감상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요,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선, 바로 인공지능의 시선으로 이 시를 한번 분석해 볼까 합니다.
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아요. 과연 시에 대한 분석이라는 게 시인이 담아둔 그 감정을 온전히 우리에게 전달해 줄 수 있을까요? 특히 그게 에이아이의 분석이라면요. 왠지 분석이라고 하면 좀 차갑고 시의 따뜻한 감성과는 거리가 멀게 느껴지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순서를 좀 바꿔보려고 해요. 분석부터 하는 게 아니라 먼저 우리 각자의 마음으로 이 시를 온전히 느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아무런 해설 없이 그냥 시가 주는 감동에 푹 빠져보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그 감동이 어디서 왔는지 그 깊이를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김경랑 시인의 시월의 플롯을 제가 직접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 다른 생각은 내려놓으시고요. 그냥 이 단어들이 마음에 어떻게 다가오는지 한번 귀 기울여 보세요.
커피 향기는 언제나 그리움을 부른다. 스며드는 그리움, 그윽하게 목으로 삼키는 시간.
봄날의 순정 이야기, 길지는 않아도 사과보다 석류보다 속가슴이 더 빨갛게 익는 계절. 감싸준 첫 잔으로 전해지는 따스한 체온.
가을엔 디카프 한 잔 있으면 혼자라도 좋다. 오후 창가에 앉아 그대 혼이 응축된 읽을 책 한 권 있어 좋다.
어떠셨나요? 아마 저마다 다른 감동을 느끼셨을 텐데요. 그 느낌 그대로 간직한 채로 이제 한번 분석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분석이 시의 아름다움을 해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놓쳤을지도 모를 부분까지 발견하게 해주면서 감상을 훨씬 더 풍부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
자, 첫 번째 분석 포인트는 바로 감각입니다. 이 시가 그리움처럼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 감정을 어떻게 이렇게 생생하게 우리에게 전달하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죠.
이 시는 커피 향기라는 아주 구체적인 후각적 이미지로 문을 엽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그리움이라는 막연하고 추상적인 감정이 갑자기 만질 수 있을 것 같은 아주 구체적인 무언가로 변하기 시작하는 거죠.
바로 이 구절들이죠. 커피 향기가 그리움을 불러오고 그 그리움이라는 내면의 감정이 마치 사과나 석류처럼 빨갛게 익어가는 모습으로 그려집니다. 추상적인 감정이 아주 감각적인 이미지로 변하는 정말 마법 같은 순간이에요.
그러니까요. 커피 향기로 시작된 후각이 빨갛게 익어가는 과일이라는 시각으로, 또 찻잔의 따스함이라는 촉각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. 이렇게 여러 감각을 겹겹이 쌓아 올리면서 시인은 아주 풍부하고 입체적인 감정의 풍경을 그려내는 겁니다.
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번 주제는 고독입니다. 흔히 고독이라고 하면 좀 외롭고 쓸쓸한 느낌을 떠올리기 쉬운데요. 이 시는 혼자 있는 시간을 아주 긍정적이고 성숙한 상태로 그리고 있습니다. 맞아요. 이 시에서 고독은 뭔가가 부족한 결핍의 상태가 전혀 아니에요. 오히려 그 반대죠. 내면이 가득 찬 아주 평화로운 충만함의 상태로 묘사됩니다.
혼자라도 좋다. 이 담담한 한마디가 바로 그 핵심을 보여줍니다. 이건 어쩔 수 없이 혼자 있는 상황에 대한 체념이 아니에요. 혼자 있는 시간의 가치를 온전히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아주 성숙한 태도인 거죠.
특히 여기서 그냥 커피가 아니라 디카프, 즉 디카페인 커피를 선택했다는 점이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자극적인 카페인 대신에 부드러운 위안과 고요함을 선택했다는 거니까요. 시인이 추구하는 평온한 내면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치인 셈이죠. 이 고독은 텅 빈 시간이 아니라 따뜻한 차 한 잔과 좋은 책 한 권으로 오히려 가득 채워지는 충만한 시간입니다.
자, 이제 조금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세 번째 주제는 부재하는 존재의 현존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역설적인 개념이에요. 없는 사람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을까요?
이 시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가 바로 이 역설을 풀어내는 방식에 있습니다. 물리적으로는 지금 내 곁에 없는 사람이 책이라는 매개를 통해서 오히려 더 선명하게, 바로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거죠.
바로 이 구절. 그대의 혼이 응축된 읽을 책 한 권. 많은 평론가들이 이 시의 백미, 즉 가장 뛰어난 부분으로 꼽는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.
이 아름다운 역설을 한번 풀어볼까요? 여기서 책은 더 이상 단순한 사물이 아니에요. 그리운 사람의 영혼과 생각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하나의 그릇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책을 읽는 행위는 그 사람과 대화하는 것과 같아지는 거죠. 아까 찻잔이 손에 물리적인 온기를 전해줬다면 이 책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영적인 온기를 전해주는 셈입니다.
마지막으로 살펴볼 점은 이 시가 어떻게 이렇게 깊은 울림을 주는가 하는 점입니다. 그 비밀은 바로 시인이 사용한 절제라는 아주 세련된 기법에 있습니다.
이 시의 정말 대단한 점은요, 감정을 막 쏟아내지 않는다는 거예요. 너무 그립다, 보고 싶어 죽겠다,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죠. 오히려 감정을 굉장히 잘 통제하고 절제된 언어를 사용하는데 바로 거기서 더 깊고 오래가는 감동이 만들어집니다.
예를 들어 이 구절을 한번 보세요. 봄날의 순정 이야기라고 하면 자칫 감상에 빠지기 쉬운데 바로 뒤에 길지는 않아도 라고 툭 하고 선을 긋습니다. 과거의 기억에 푹 빠져들지 않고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거죠.
바로 이런 장치들 덕분에 이 시는 흔한 신파로 흐르지 않는 겁니다. 시인은 시 전체에 걸쳐서 아주 차분하고 성찰적인 톤을 유지하죠. 그리고 바로 그 과하지 않은 절제된 표현이 우리 마음에 훨씬 더 깊고 긴 여운을 남기는 겁니다.
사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분석은요, 인공지능의 시선으로 본 시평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이었습니다. 에이아이는 시의 구조나 상징, 기법 같은 것들을 정말 놀랍도록 정확하게 분석해냈죠. 여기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. 이처럼 놀라운 분석력을 보여주는 에이아이가 과연 예술이 가진 그 영혼까지 진정으로 이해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